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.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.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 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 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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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